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안녕하세요. 사진학개론 김경만입니다.
And fly up through the dream.
자, 사진학개론 사진전. 지금 멤버들을 그렇게 많이 안 늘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계속 늘고 있어요. 근데 멤버가 가입이 안 되시는 분들은 질문에 답을 안 하셔서 그래요. 질문에 답만 하시면 돼요. 김용성 님이 오늘 첫 번째 사진의 주인공이네요. 크로아티아 사진을 지금 535장째 올리고 있어요. 상당히 좋은 사진을 올려주셨네요. 셔터 스피드, 셔터 속도도 느리게 해가지고 외로운 느낌. 지금 계속 결국은 외로운 거다. Lonely 크로아티아 해가지고 외로운 사진을 주제로 올리니까 이 사진에 내용이 없어도 외로움이란 걸로 지금 계속 묶고 있기 때문에 그 힘이 있는 거죠. 외로움의 힘이. 민영민님이 지금 다낭의 아침 7시 해수욕 후 출근 전. 좀 과도하네요. 지금 전반적으로 이게 보정을 좀 과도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떡 보정까지는 아니지만 <laughs> 보정이 일단 거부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이 한 60% 후반대, 70%까지 거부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사진이에요. 댓글도 없잖아요. 이거 보세요. 지금 <laughs> 10명이 좋아하는데 여기 놀란 분 있죠. 놀란 분. 놀란 분 한 분이 누굴까요? 김종영 님이 지금 놀랐어요. 이 사진은 너무 보정이 세다 해서 놀랐죠. 자, 이 사진에서 일단 보정에 있어서 dehaze를 했던가 아니면은 컨트라스트를 너무 강하게 줬거나 블랙 쪽을 너무 내렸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하나만 일단 오늘은 말씀드리면 이 블랙, 저번에 제가 까만 걸 까맣게 찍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건 까만 걸 까맣게 찍었다기보다는 까만 게 아닌 것까지 까맣게 됐어요. 무슨 얘기냐면 까맣지 않은 것들도 지금 파란 게 까맣게 됐죠. 여기 보시면 분명히 파란 오토바이인데 까맣게 됐죠. 맞죠? 부인할 수 없죠. 지금 다른 색깔이 까맣게 되면 안 돼요. 이 얘기는 뭐냐면 색 정보가 없어졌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화이트 홀이 뚫리는 것처럼 지금 화이트는 잘 살리셨어요. 근데 블랙을 좋아하셔가지고 지금 컨트라스트 강한 사진을 좋아하다 보니까 지금 블랙을 너무 강하게 하는 바람에 파란색이 파랗게 안 됐어요. 까만 것을 까맣게 찍는 거는 용기인데 파란 것까지 까맣게 찍는 건 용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민영민님 EOS M으로 찍으셨는데 M이 이게 관용도가 좀 떨어져서 그럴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알파7 같은 경우엔 관용도가 조금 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까만색이 분명히 있지만 요즘 색 정보가 없는 까만색이 분명히 요런 데 있어요. 숨겨져 있죠. 까만색이 색 정보가 날아간 게. 하지만 이 정도 날아간 건 까만색이라고 그냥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까만 거는 지금 색 전반적으로 얘도 콘트라스트가 강한 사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까만색이 너무, 자, 한번 보세요. 까만색이 너무 까맣지 않죠. 파란색까지 지금 고동색까지 까만색으로 만들지 않았어요. 자, 지금 녹색, 여기 지금 녹색이 이 나무, 녹색 나무가 지금 까맣게 됐죠. 이렇게 지금 제 색깔이 사라져 버리면, 색 정보가 사라져 버리면, 색 정보가 아예 없어져 버리면 이 과도함을 지울 수 없는 거예요. 자칫하면 이거는 창피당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화이트홀 뚫린 것처럼 블랙이 아예 정보가 사라져 버리는 거는 과도하다는 아픈 말을 들을 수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소마님 방콕 스냅인데 지금 보면 여기도 까만색이 말이죠. 이 옷이 이게 뭔가요? 브래지어인가요? 이 브래지어에 까만색이 말이죠, 살아있잖아요. 지금 까만 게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잖아요. 까만 블랙의 정보가 있잖아요. 블랙의 정보가 있어요. 이 허옇게 된 그런 밀가루 같은 느낌도 있고요. 이 까만색이 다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쪽 여기 까만색이 완전히 사라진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 정도는 괜찮다는 거죠. 왜? 여기는 어둡고 까만 데니까 까만 건 까맣게 해도 돼요. 사람의 눈이 DR이 좋은데 사람의 눈으로도 까맣게 되는 부분임에 틀림없는데 거기다 이 사람까지 살려야 되니까 이것은 까만 것을 까맣게 만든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전기줄 보세요. 까만색 정보가 살아있죠. 까만색 정보가 살아있다. 그러니까 히스토그램이나 뭐 이런 거 이용하면 볼 수 있지만 기계적으로, 수치적으로, 수학적으로 이렇게 접근하시지 마시고 눈에도 분명히 히스토그램이 달려 있어요. 근데 뭐 모터로 히스토그램을 봐요. 물론 히스토그램을 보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히스토그램 눈에 안 보이는 것까지 혹은 눈이 실수할 수 있는 걸 이제 커버하는 게 히스토그램인데 눈의 히스토그램을 살려보세요. 분명히 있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소마님은 역시 이 까만색을 굉장히 적당하게 이용했어요. 신상규님 역시 흑백인데도 불구하고 까만색이 굉장히 잘 잡혀 있죠. 요 바닥이 까맣게 안 없어졌고, 요 지금 가방 쪽이 까맣게 없어졌어요. 트럭 쪽에 이제 까만 타이어가 까맣게 없어졌고, 이 정도는 괜찮다는 거죠. 완전히 사라진 것이 지금 굉장히 부분이에요.
암흑 속으로 들어가는 신사분의 이 어두운 부분이 까맣게 됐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근데 지금 여기는 까만 색 정보가 들어있죠, 분명히. 그 다음에 바닥도 까만 색 정보가 분명히 들어있잖아요. 이제 색 정보가 뭔지 아시겠죠? 까만색의 색이 정보가 있다니까요. 까만색은 그냥 블랙이야 해가지고 끝이 아니라는 거죠. 까만색, 아주 까만색, 덜 까만색, 진짜 까만색, 살짝 까만색, 이 까만색이 수천 개예요. 그죠? 이 까만색이, 이 보세요. 이 철창도 지금 까만색이잖아요. 그죠? 까만 빛인데 이거는 까무루 둥둥 하잖아요. 이 까맣다. 이 전반적으로 지금 까만색이 없어요. 그죠? 이 지금 굉장히 까매야 되는 이 뒷부분 까만색도 모녀상 바닥, 이 바닥만 지금 까맣게 색정보가 사라졌고, 지금 색정보가 거의 살아 있고요. 이 나무 뒤에 응달이 지금 조금 사라졌고요. 이 정도는 괜찮다는 거죠. 아, 고광무님이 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대에 촬영을 하셨어요. 자, 요것도 까만색 괜찮아요. 근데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이쪽 부분의 까만색이 좀 과도해요. 요 학생의 까만 옷이 어떤 까만 옷인지가 안 보여요. 그냥 까만색이에요. 까무루둥둥인지 뭐 까무누루스름인지 이게 지금 안 보이고 그냥 까만색으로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탁해지죠. 까만색이 이렇게 완전히 사라져 버리면 탁해져요. 그래서 꼭 HDR 효과를 줄 필요는 없지만 될 수 있으면 전반적으로 지금 요 까만색에도 지금 버틸 수 있을 수준의 까만색이에요. 그죠? 여기가 지금 까만색인데 여기도 버틸 수 있을 수준이에요.
If I keep it on,
그죠? 까무회르 스름 하잖아요. 그죠? 이게 그냥 까만색이 아니죠. 까무회르 그레이 스름 하잖아요. 예, 이쪽도 지금 까무레드스럽죠? 여기 지금 완전히 레드가 지금 있잖아요. 이 까만데 붉은 색 정보가 들어있다는 거죠. 여기 지금 완전 사라졌죠? 여기.
laughing in the lyrics, pros and
그래서 이거를 다 살리면 너무 과도한 HDR로 재미없는 사진이 되니까, 그래서 까만색을 까맣게 찍는 게 용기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다만 아까처럼 까만색이 완전히 사라져 버리면 안 돼요. 지금 이건 마성관님 사진인데 누가 봐도 마성관님 사진이죠. <laughs> 보세요. 지금 머리털 까만색이 안 사라졌잖아요. 그죠? 지금 여성분이나 남성분 머리털, 그리고 눈도 까만색이 안 사라졌어요. 지금 이 귀걸이만 살짝 까만색이 색정보가 사라졌지 전체적으로 까만색을 다 남겨뒀어요. 어떤 까만색인지를 남겨뒀다는 거죠.
이 까만 바지인데 까만 바지가 안 사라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들어요? 이 까만 바지에 까만 운동화 전부 다 안 사라졌죠. 이건 정말 까만 옷인데 까만 수영복에 지금 까만색이니까 까맣게 한 거예요. 까만색은 까맣게 하되 다른 색까지 까맣게 만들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응달도 까맣게 만들 수 있고 여러 가지 까만색을 까맣게 만드는 건 좋은데, 이정수님 사진 아버지 알파7 R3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EOS M보다 좀 더 관용도가 높은 거예요. 이게 니콘이 관용도가 높더라고요. 편집을 해보면. 바지하고 지금 그 신발은 완전히 까맣게 됐어요. 근데 이게 완전히 색정보가 없는 까만색이 아니에요, 사실은. 자세히 보시면 색정보가 완전히 사라진 까만색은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뭘 말씀드리는 건지 아시겠죠? 이 까만색이 분명히 까만색으로 보이지만 확대해 보면 완전히 까만 거는 아닌 듯한 무언가가 있어요. 이게 이제 계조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계조. 그러니까 까만색이 뭐 덜 까만색, 아주 까만색, 무척 까만색, 어마어마하게 까만색, 역대급 까만색, 이렇게 까만색이 여러 개 표현되는 게 계조가 좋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냥 까만색 이렇게 끝나버리면 이건 계조가 안 좋다고 그러는 거예요. 자, 이제 이게 보이시면 돼요. 이 까만색이 이제 무슨 얘기인지 보이시면 돼요. 아까 그 바지의 까만색이랑 지금 오토바이의 까만색이 지금 다르잖아요. 이 까만색은 정보가 아예 사라진 부분이죠. 그럴 정도로 해버리니까 지금 파란색이 색 정보를 완전히 잃을 정도로까지 갔죠. 타이어도 완전히 사라져 버렸죠, 색이. 그러니까 까만색 중에 어떤 까만색인지가 없어요. 까만색 내에 햇빛을 좀 더 받은 까만색, 혹은 뭐 울퉁불퉁한 어떤 무늬가 있는 까만색, 이런 게 하나도 없잖아요. 어떤 타이어인지가 아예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까만색, 우리가 까만색을 어떻게 처리할 건가, 어디까지 까맣게 만들어야 되는가, 이거는 뭐 언제나 사진하는 사람들의 고민이겠죠. 이승호님 사진이죠. 이승호님 사진도 보면 여기 지금 벽이 안 까맣잖아요. 지금 정보가 살아있잖아요. 울퉁불퉁한 게 지금 살아있잖아요. 근데 아까처럼 까만색을 완전히 까맣게 정보를 날려버리면 이 벽들, 여기 지금 창살 보이죠?
이 창살이 안 보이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아니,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되죠. 왜 안 되겠어요? 되는데 이렇게 색 정보가 남은 것과 완전히 까만 게 어느 정도 퍼센트 비율로 있어야지, 지금 달빛을 살리려면 얼마나 옆을 까맣게 만들어야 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까만색을 정보를 살리려는 그 이승호님의 노력, 비주얼 스토리텔러잖아요. 아, 박민성님 새로운 멤버인데도 불구하고요. 아, 이 소니 멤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이 소니 멤버들 때문에 소니에 대한 시각이 바뀌었어요. 이게 소니 사진이 아니거든요. 제가 생각했던 소니 사진이 아닌데 소니를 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빛깔을 잘 내는지, 이런 분들 때문에 제가 소니에 대한 그 인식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까만색의 색 정보가 사라지지 않는 것의 대표 사진 아닙니까? 여기가 까맣게 없어져 버려야 되는데 아까 정도 오토바이 정도로 했으면 여기는 지금 다 사라져 버려요. 근데 여기 지금 정보가 다 살아있잖아요. 지금 너무 크게 하니까 깨져서 그런데 지금 이 부분도 제일 까만 부분이 지금 살아있잖아요, 정보가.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게 찍으면 사람들이 무시 못해요. 화이트홀은 당연히 안 날라갔죠. 저 위에 하늘을 보면 화이트홀은 전혀 없는 하늘 정말 잘 잡았고, 화이트홀이 지금 폭포에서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것도 아주 잘 잡혔어요. 그러니까 다이나믹 레인지가 워낙 넓다 보니까 이게 잘 잡혔어요. 굉장히 잘 잡혔어요. 하얀색이, 자, 하얀색도 똑같이 대입하면 돼요. 하얀색에 정보가 없는 하얀색이 있어요. 그거는 그냥 하얀색이에요. 굉장히 하얀색, 덜 하얀색, 뭐 하야무르스름한 색, 뭐 이런 여러 가지 하얀색이 있는데 여기 지금 흰색이 다 여러 흰색이에요. 제가 추구하는 사진은 어떤 거냐면 부드러운 사진이에요. 그러니까 현대로 갈수록 싼 눈들이 볼수록 눈이 고급지지 않은 사람일수록 sharpness를 좋아해요. 아, 이것도 욕먹겠네. 이것도 악플 달리겠네. 자, 이거 보세요. 눈이 고급스러워지면 말이죠. 이거는 지금 장영수님, 이거 필름 사진 있잖아요. 미놀타 하이매틱 7S와 슈페리아로 찍은 거잖아요. 자, 슈페리아 필름이에요. 필름은 sharpness가 말이죠. 자, 이 sharpness가 굉장히 쨍하고 sharpen하죠. 칼같이 sharpen하죠. 근데 그 sharpen이 두드러져서 지금 이 나무도 굉장히 sharpen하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sharpen해서 종이가 찢어질 듯한 그런 sharpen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싸구려 TV 보면은 좋은 TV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어떻게 만드는지 아세요? sharpness를 강하게 줘요. sharpen을 강하게 주려면 어떤 방식이 있냐면 의자에 요 선 부분이 있죠. 선 부분의 컨트라스트를 강하게, 픽셀들을 과도하게 컨트라스트를 줘가지고 더 도드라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 뜻은 뭐예요? 사진을 망친다는 뜻이죠. 뭐예요? 원래 가지고 있는 사진의 그 질감이나 이런 것들을 해친다는 뜻이에요. 인공 조미료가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엄마가 밤새도록 푹 구워가지고 만든 육수로 맛을 낸 게 아니라 어도비나 뭐 애플이나 이런 애들이 망가뜨리는 거예요, 사진을. 그래서 필름의 샤픈이 어마어마하지만 결코 과도하게 쨍하지 않은 것, 그러니까 부드러워 보이지만 쨍한 것, 이것이 어디서 나오나? 쨍한 것과 화이트와 블랙과 다 일치하게 마지노선이 있어요. 뭐 각자가 있겠죠. 각자 그런 이제 마지노선을 만들어야 되는데, 스펜서 K 배님, 여기 나왔네요. 까만색을 잘 못 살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마지노선이 있다면 거기서 아주 조금, 아주 조금 빗나갔어요. 자, 이것도 말이죠. 머리에 지금 색정보가 있어요. 있는데 아주 조금 빗나갔어요. 아주 조금 그 마지노선을 넘었어요. 지금 이 바지가 사라졌어요. 바지의 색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신발 색도 사라졌어요. 원 컬러. 이게 바로 원 컬러예요. 이렇게 되면 지금 여기도 지금 사라지죠. 화이트는 지금 잘 살렸어요. 마지노선에서 한 1cm 정도 안쪽으로 잘 살렸어요. 근데 블랙은 지금 마지노선에서 한 3cm 정도가 더 나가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진을 보면 아, 보정 좀 너무했는데 뭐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자, 이거는 지금 까만색이 살아있잖아요. 자, 머리 보세요. 머리 지금 색 정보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돼요? 사진이 부드럽고 뭔가 느낌이 있잖아요. 영화 같고. 자, 여기 지금 요 시계 지금 시계 지금 까만색으로 색정보 날아갔어요. 지금 머리 뒷부분 날아갔어요. 근데도 얘는 지금 전반적으로 마지노선에 지금 들어와 있어요. 요거는 마지노선에 딱 걸렸어요. 그냥 금밟은 거예요. 금밟은 사진. <laughs> 왜냐? 날아갔지만 그 부분은 까만 부분이에요. 그리고 전체적인 퍼센트로 봤을 때 까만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 사진이. 지금 흰 와이셔츠에 흰 하늘이 굉장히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 배경도 지금 덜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과도하게 안 느껴져요. 왜? 사람의 눈이 이 평균을 잡거든요. 평균. 그러니까 히스토그램으로 계산하는 사람들, 그거하고 느낌으로 그거를 계산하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숫자가 안 들어가고 그래프가 안 들어갈 뿐이지 느낄 수 있어요.
느낄 수 있어요. 이 까만색이 어디까지 살아야 되는지. 자, 이것도 좋잖아요. 지금 까만색이, 요 까만색이 지금 요 머리 부분이, 이분 머리 부분이 지금 색 정보가 살아서 요 곱슬곱슬한 게 지금 살아 있어요. 그죠? 머리 스타일이 어떤지가 보여요. 근데 오토바이처럼 했으면 머리 스타일이 안 보여요. 쇼피아님인가요? 소피아님인가요? 이게 참 예쁘잖아요. 아, 이 쇼피아님, 이거를 이렇게 살리네요. 지금 이거 밤인 것 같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게 다 살아있잖아요, 정보가. 그래서 까맣지 않게 하다 보니까 어때요? 사진이 전반적으로 부드럽고 아름답고 그렇잖아요. 아, 이분이 또 실력가예요. 기대되는 분이에요. 신우철님 작은 우주 아이폰 7 플러스. 지금 까만색이 분명히 있어요. 정보가 없는 까만색. 근데 이거는 좀 달라요. 일부러 까만 거를 그냥 넣은 거, 배경색 까만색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까만색, 어떤 까만색인지 다 살려야 돼, 뭐 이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이건 뭐 일부러 까만 거니까, 신우철님은. 아, 이 모리스정님, 이거 말이죠. 이게 오늘의 마지막 사진이 되겠네요. 모리스정님이 말이죠. 어떤 분이냐면
Take me in your I don't wanna miss a day without.
가장 까만색을 마지노선에서 잘 갖고 놀아요. 이분은 정말 탁월한 어떤 밀당꾼? 그러니까 부인도 예쁘고 딸도 예쁜 이유가 밀당을 잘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까만색이 지금 사라져야 되는 부분이 사라졌어요. 지금 분명히 사라졌는데 머리 지금 살짝 아주 이게 말이죠. 이 옷도 지금 까만색인지 파란색인지 모르겠지만 완전 까맣게 지금 안 보이는데, 아, 거의 이분은 마지노선에 딱 갖다 놓는, 거기서 왔다 갔다 1cm씩 아주 어마어마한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컨트라스트를 강하게 만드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블랙을 굉장히 블랙으로 만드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과도하다거나 강렬해가지고 좀 거부가 반응이 든다든가 이런 게 좀 없어요. 희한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눈의 히스토그램이에요. 이과적으로 그래프 보고 만들 뿐이 아니거든요. 이분은 그냥 느낌적으로 갈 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보세요. 분명히 과도한 블랙이 있어요. 있잖아요. 근데 자세히 보면 딱 그 선에서 멈췄어요. 예술 아닙니까? 지금 이 까만 눈동자는 지금 정보가 사라졌어요. 눈동자만 사라지고 머리는 지금 사라진 듯 안 사라진 듯 그 마지노선에 딱 지금 붙었잖아요. 아, 진짜 금밟는 사진의 대가예요, 대가. 분명히 까맣거든요.
근데 머리카락 살아있죠, 지금. 이 머리카락이 살아있어야 돼. 이거 보세요. 완전 밀당꾼이죠. 이 까만 티셔츠가 지금 살아있죠. 색정보 분명히 있죠. 제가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이거를 마지노선으로 계속 밀당을 하는 거예요. 지금 모리수정님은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의 핵심을 보여주는, 얼마나 예쁩니까? 이 예쁜 사진. 컨트라스트도 엄청 강하고, 근데 이걸 과도하게 떡보정을 했다라고 안 느껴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머리카락이 지금 살아있기 때문이에요. 안 사라졌어요. 이거는 사라져야죠. 이건 완전 까맣잖아요. 근데 이것도 지금 그 선에 딱 붙어 있어요. 보시면은 자전거 지금 이 바퀴가 안 사라졌잖아요. 바지도 지금, 아유, 여기를 너무 확대하니까 안 되겠구나. 그 어디로 확대해야 돼? <laughs> 깜짝 놀랐어요.
We live in a dream. Yeah. We live in a dream.